일로 와. 야! 어디가? 응? 끝순아, 파도 무서워? 파도 무서워? 그지? 파도 무서워. 아유. 가자. 어리둥절해요. 어머, 무서워. 아니, 왜 바다 좋아하잖아, 끝순이. 무서워, 가자, 가자. 일로 와봐, 일로 와. 시원하잖아. 일로 와. 야! 가려고. 끝순. 가만있어, 일로 와봐. 좋지, 찹찹하고. 얘들, 잠깐만. 어? 뭐 보고 그러는 거예요? 끝순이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뭐가 그렇게 무서워? 자, 파도도 발 잡자. 너 이 모래 스타일 너희 스타일 아니야? 왜 이렇게 좋잖아. 위에 갈까? 애들이 무서운가 봐요. 일로 와봐. 왜 그래? 사월아, 바다 좋아하잖아, 끝순이도. 가서 수영하자. 싫어요. 아, 귀여워, 발. 귀여워. 순이 일로 와. 멀리 가지 마. 일로 와봐. 엄마 힘들다. 일로 와봐. 힘들어. 집에 갈까? 계단 올라가봐.
너무 높아요? 끝순아 지금 리액션이 과하다. 얘들아, 들어가. 어? 타자. 일로 와. 안 탈 거야? 끝순아, 네가 타야지 언니가 탄다. 안 타? 집에 안 가? 산책 더 해? 빨리 가자. 빨리 타. 아, 옳지? 얼른 타. 자, 얼른 타. 아휴, 진짜 죽겠네. 일로 와, 일로 와. 엄마 들어왔어. 일로 와, 일로 와. 안 올 거야? 사월이 올 거야. 빨리 와. 옳지. 옳지, 옳지. 끝순이도 옳지 하자. 와, 버티는 거 보소. 끝순이, 얼른 타. 일로 와, 일로 와.